자, 여러분 오늘도 안녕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세가 잦아들게 되면서 다시 한번 기분 좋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엑스알피와 리플사 관련된 소식들, 첫 번째로는 어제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었던 플레어 네트워크의 엑스알피 유틸리티 포크 및 airdrop 관련된 추가 정보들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나와 있는 기사 먼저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요. 리플사의 파트너 플레어 네트워크가 엑스알피 보유자들을 위한 새로운 자산을 출시한다라고 발표를 했다라고 하면서 일 대일 엑스알피 대비 일 대일 스파크 토큰 airdrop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엑스알피 holder들로 하여금 smart contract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것이고, 이 과정에서 플레어 네트워크는 이더리움의 virtual machine 그리고 엑스알피 유틸리티 포크 토큰에 대해서는 엑스알피 암호화 체계를 활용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에프엑스알피라는 단어가 새롭게 등장하게 되는데요. 에프엑스알피는 플레어 네트워크 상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교환되는 방식으로 운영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엑스알피 레저에 엑스알피를 묶고 그만큼의 에프엑스알피 토큰을 발행을 시킬 수가 있고요. 이 토큰을 플레어 네트워크 상에서 smart contract를 적용하는데 사용이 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참고로 엑스알피와 에프엑스알피는 가치가 똑같고요. 그 과정 속에서 스파크 토큰 같은 경우는 가스 토큰으로 활용이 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smart contract 및 airdrop 소식이 나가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열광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스파크 토큰을 발행하기 위해서는 엑스알피 유틸리티 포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날짜는 아직까지는 정해지지 않은 상황이고요. 다만 플레어 측에서는 포크랑 스냅샷 같은 경우 미리 잘 대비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공지를 잘 하겠다. 모든 사람들이 잘 참여할 수 있도록 알아서 시간 조절을 잘 할 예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나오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어디에 상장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일단은 이런 식으로 진행하게 될 것이라고 발표만 나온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이런 포크와 토큰이 주어지게 되는지 아직까지 발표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잘 알 수는 없지만 플레어 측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냅샷을 찍고 나서 이제 엑스알피 holder들은 이것을 클레임해야 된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달라고 해야 준다라는 것입니다. 스파크 토큰이 발행되고 육 개월 후가 지나도 찾아가지 않는 토큰들은 소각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벌써부터 어떻게 이제 달라고 해야 되는지, 클레임해야 되는지 물어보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아직 모릅니다. 나중에 공지가 뜨게 되면은 방송에서 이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자, 이 제드 맥켈럽 같은 사람, 엑스알피를 받아서 전부 다 집어 던지는 이런 사람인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혹시 뭔가 대책이 있느냐? 왜냐하면은 엑스알피를 던지듯이 플레어 토큰 같은 경우도 막 집어 던질 것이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염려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문제에 대해서 플레어 측에서 답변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골치 아픈 상황이죠. 제드 맥켈럽만 안 줄 수도 없고 주면은 또 엑스알피 던지듯이 죄다 집어 던질 텐데 참 여러가지로 골칫덩이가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뭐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제드 맥켈럽이 최근에 천만 개 엑스알피를 팔아치웠다라는 소식이 또 나왔는데요. 적당히 좀 해라 이 이기적인 놈아. 돈도 많은 놈이 그냥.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 또한 잠깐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플레어 네트워크는 원래 스파크 토큰을 발행할 계획이 아니었었다고 합니다. 원래 그들의 계획은 소각되는 엑스알피로부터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것이 목표였었는데 이 방법이 아닌 에프엑스알피를 만들기로 한 것은 에프엑스알피가 훨씬 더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답을 주기도 했다라고 하네요. 뭐 그닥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참고적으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벌써부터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질문들을 주고받고 있는데 역시나 가장 많이 기대하는 것은 스파크 토큰 때문에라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엑스알피를 매수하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 가격 상승이 오게 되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초반이기 때문에 정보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더 지나봐야 윤곽이 뚜렷하게 드러날 수 있을 것 같고, 가격 펌핑이 오면은 정말 정말 좋긴 하겠죠. 그런데 아직까지 백 퍼센트 확신은 하지 않은 것이 좋지 않겠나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리플사의 전 씨티오이자 인터레저 프로토콜을 만들어낸 스테판 토마스가 지금 현 씨티오인 데이비 슈월츠와 함께 팟캐스트에 참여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거기에서 그는 엑스알피 레저에서 smart contract 등을 지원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밝혔다라고 합니다. 그가 씨티오로 리플사에 재직할 당시 구글의 네이티브 클라이언트 기반 프로토타입이 이미 작동 중이었지만은 보안, 사용성과 관련된 몇 가지 문제들이 있었고, 그 문제들 중 하나는 코드가 비결정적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었는데, 결정론은 지불 수단으로서 엑스알피 사용성의 핵심이었기 때문에 smart contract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고, 또한 smart contract 작성을 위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선택하는 것 또한 어려운 일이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원 기사에 보면은 이제 몇 가지가 더 나와 있는데요. 그는 아직까지도 이천십삼 년 이후로 여러분들께서도 들어보셨을 법한 코디어스 smart contract 오픈 플랫폼이죠. 이것을 아직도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또한 그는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를 정말 좋아했었고 웹사이트 제작도 굉장히 많이 했었다라고 합니다. 프리랜서 등으로 일도 많이 했었는데 항상 대금을 받는 과정에서 지불 플랫폼들이 비용을 엄청나게 청구하는 것 때문에 좀 골치를 앓았었다라는 말도 했었습니다. 그는 또한 비트코인 블록체인에 적용할 수 있는 자바스크립트인 비트코인 제이에스를 만들기도 했었다라는 것인데요. 여기서 그가 한 가지 재미있는 발언을 하게 되는데, 그가 봤을 때 이 나카모토 사토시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초반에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사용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었다가 나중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방향을 바꾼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스테판 토마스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리플사를 떠나서 엑스알피를 활용하는 웹 수익 창출 플랫폼이라고 해야 되겠죠. 코일을 개발하는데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엔 최근에 빵형 발언이 또 기사화까지 돼가지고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미국 상장기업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이억 오천만 달러 상당 규모의 비트코인을 매입한 것과 관련해서 이 비트코인만 매입한 것이 아니라 금이랑 같이 매입을 했다라고 어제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자, 아무튼 빵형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내가 말했었지. 암호화폐가 금처럼 빛나고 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디지털 자산으로서의 다각화 움직임은 대단하고 눈부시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회사와 같이 암호화폐 쪽으로 투자를 들어가는 큰 회사들은 계속해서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한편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이 발표가 나온 후에 주식이 십삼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자, 더욱더 많은 회사들이 암호화폐에 투자를 한다는 것은 좋은 일인데요. 비트코인 말고 엑스알피도 좀 사는 그런 소식이 나와야 저희들도 진짜 기쁘겠죠. 물론 당연히 저는 비트도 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는 좋기는 한데, 자, 그리고 뭐 사실 비트가 가장 처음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대장이니까요. 비트를 통해서 시작되고 이더리움과 엑스알피 쪽으로도 투자가 될 수 있으면 참 좋겠고요. 그러면서 이 기사를 쓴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빵형의 또 다른 예언, 앞으로 전 세계 사람들이 법정화폐에 대한 불신을 갖게 되고 암호화폐에 분산 투자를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점이 현실로 또 맞아떨어졌었다. 그전에도 빵형이 예를 들어서 은행들이 암호화폐 수탁을 맡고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될 것이라는 말 또한 맞췄었는데 이 부분 역시 현실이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 역시도 이 빵형의 예언에 대해서 영상에서 몇 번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빵형의 예언, 메이저 은행들이 엑스알피를 사용하게 될 것, 그리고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 암호화폐일수록 그 가치가 올라가게 될 것, 이 두 가지도 하루빨리 현실이 돼가지고 저희들에게 다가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랜 인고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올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준비를 해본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앞으로도 쭉 이렇게 열심히 정보를 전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이 토마토 밭의 물주기, 이 광고 시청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